아, 3번 핑 소피아 조무사.
아, 미안, 미안.
오케이, 오케이.
<laughs> 소닉 형 좀 담아둔 것 같은데?
<laughs>
어, 맞지. 제 한국어 뒤졌어.
한국 뒤졌어.
<laughs>
야, 학파트 없는데 근데? 아닌가?
학파트 없으면 나 학파트 꼰다.
아니, 이거 꼬꼬 가자.
아, school and apart no people?
꼬꼬 꼬꼬.
오케이.
No people.
오, 오케이, 오케이.
어? 사람 없다. 로족도 없는데? 아, 로족은 있다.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내 거지?
오, 로저 하나 팀.
구해올게.
차 가져와라.
야, 내가 고차 들고 갈게.
오케이, 나 이거 야, 여기 짜장 갈게, 짜장. 짜장 짬뽕 간다 그냥.
오케이. 아파트.
로족스 one team people enemy.
오케이.
여러분, 소닉 형은
서클 좋다.
오친키 one team.
꼰머가 아니라
무슨 뿐만 아니야. 내가
꼰대입니다. 정정해주세요.
저렇게 한번 숙소 알아. 내가 초대해줄게. 내가 정령이 정도 내어줄 수 있다. 형.
그래?
정령이 한 두 팔 정도 내줄 수 있으니까 뭐 오고 싶으면 온나요.
박정,
궁둥짝을 보자.
내가 멱살 잡고 형 데리고 나가줄게 앞으로.
<laughs> 박정, 팔 두 개 슥싹 할까?
형, 자꾸 그러면 인디안 보이 튼다.
그만.
나는 인디안.
인디안 보이.
<laughs>
이 화염병, 아 연료통은 진짜 레전드야.
왜?
내가 보기엔 진짜 레전드야. 내가 보기엔 집 delay 10가능이야.
국물님 해위.
이거 1대4.
그거 못 들어올걸?
진짜 못 들어갈 거야.
그 연료통 4인분보다 지속시간 길던데?
길더라. 아니 연료통이 수류탄보다 가볍네?
그 술탄 원래 존나 가벼운데 너프 시켰잖아.
이럴 상식적으로 수류탄이 더 가볍지 않나?
근데 그렇게 되면은 수류탄 그라운드 된다니까?
없어.
Oh shit, 이거 엄지 먹어놓게 그냥.
오, 씨.
엄지 하자. 에이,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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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lit.
고고고고고. 오케이, 오케이.
Oh shit, 3 people, 3 people, 2 ping, 3 people.
할 말이 없다.
오케이.
너 수준이에요.
더 knockdown.
오.
Good, good.
No problem.
<laughs> 존나 웃겨.
헐,
오.
1번 봐줄래?
shit.
1번 가자.
이거 라인 꼭 다 맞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고.
먹고 갈래?
근데 한 명 좀 보내도 되긴 해.
내가 있을게. 어차피 나 상관없거든?
그리고 4지 빼면 되거든? 4지 빼버리면 되니까.
잡아 그냥.
아, 근데 그거 혼자라서.
여기 라인에서 밀고 올라가는 게 더 낫지 않나? 쫄? 쫄? 쎄이크 쫄?
가능, 가능.
오케이.
야, 2판 올라간다. 웨이대로. 오토바이 소리 들린다.
자,
들린다, 이제.
내가 가져야 돼?
와줘야 돼.
예, back up, back up, back up. Two ping, two ping, two.
이걸 못 잡네.
어떻게 됐어?
박았냐?
오토바이 쭉 간다.
봤어?
엄지로 갈 거야, 엄지로.
예. 오토바이 사운드, 오토바이 사운드.
오, 오토바이, 오토바이.
Cut, cut.
개어이없네.
Nice, nice. No back up, no back up. Two ping, two people. Two ping, four people, four people.
오케이. People.
Two ping, one people. Stop. Oh, no, no, no. Going, going.
Die, die, die.
Oh, nice.
딸딸.
Die, die, die.
Waypoint, waypoint enemies. Two pings, enemy.
오케이. 오케이.
Oh. Three, three. Three 오토바이, three 오토바이. Okay, three bike, three bike.
오.
Waypoint, waypoint.
일자로 가냐? 오케이, 오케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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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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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오.
오, 씨발. 두 팀, 두 팀, 두 팀, 두 팀. Hey, 소닉 두 팀, 두 팀 조심해.
두 팀.
두 팀 올라간다, 두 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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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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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간다 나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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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닉 쪽으로 간다, 소닉 쪽으로 간다.
기절 하나.
야, 오토바이 지른다, 정량 이쪽으로.
3번 백 기절 하나.
지른다, 두 명 탄 거 지른다. 올라간다. 네, two ping, two ping, two ping, two ping.
세웠다.
오케이. 3번 핑 하나 기절.
또 더 있어?
하기 전에 여기. 핑.
어, 오토바이, 오토바이.
Where?
1번 핑, 1번 핑.
Nice, nice.
사집 박았다.
1번 있어요, 지금?
사집 박았다, 사집 박았다, 사집 박았다. 성혁아.
1번 있는 거야? 1번
아!
와, 씨발.
1번 있는 거야?
있다, 있다, 있다. 한 마리. 한 마리 기절 상태.
이렇게
<laughs> 뒤집 뻔했네.
찍는다.
봐줄게.
내 거 이거 와서 기절 먹어.
야야. 때리자. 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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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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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도로? 어디 어디? 3번 ping, 3번 ping, 3번 ping, 3번 ping.
어. 3번, 3번. 둘, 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왼쪽으로 가는다.
이번 돌멩이 왼쪽 하나 크게 하면 될 것 같은데?
확인.
하나 기절, 하나 기절.
Nice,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Two more, two more. 둘.
Two more? Two more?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예.
Let's go, push, push.
오케이, 오케이.
Hey, assist, assist, assist.
아!
살려고 안중.
개비, 개비.
이렇게 바로 찍 같은데? 어, no silver.
아, 확실 찍네, 이걸. 아.
<laughs>
길리 길리.
필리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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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Finish, finish.
Hey! Silver!
아이, 소닉. 왜?
<laughs> 왜?
기죠 왜?
왜 뒤져?
<laughs> 뒤져.
왜 뒤져래? Oh no.
소피아, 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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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버 뒤져, 실버 뒤져.
아, 실버. 아, 오케이,
오케이?
왜 뒤져?
오케이.
<laughs> 왜 뒤지니? Holy shit. Two pings, no enemies. 아, 총이 잘 안 맞는다?
형 하던 대로 과감하게 안 해서 그래.
그니까 총 존나 안 맞아.
더 과감하게 해야 된다.
너무 소극적이야 지금 나.
근데 솔직히 오케이인가 배치는 조금 사리면서 해야 괜찮을 것 같아. 소피아 탑승하실래요?
로키, 로키.
Hey, two ping enemy.
차 없어.
내 차 타면 위험하던데.
Cut, cut, cut. Waypoint, enemy, sound, gun sound.
오케이, 오케이.
오, 스커스, SKS, XS, SKS. 소닉 전무사.
어딨어?
8배를 놓칠 수가 없지. 바로 먹어줘야지.
또 어딨어?
어, 외포, 외포, 외포 있어. 총소리 나왔어, 외포에. Hey, hey. Two ping, two ping enemy.
어, enemy, enemy.
One enemy, one enemy.
Someone, someone enemy.
No, no helmet, no helmet.
Two, some. Set, set, set. Enemy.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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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격 let's get it.
Three, three.
Let's get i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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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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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기기, 어그로, 어그로, go, go. 감아줄게, 오른쪽으로.
Two down, two down. 이 기절 다 먹어.
어, wait, wait, wait.
왼쪽 돌, 왼쪽 돌, 왼쪽 돌.
어시스, 어시스,
아.
밖에 안 칠게.
어시스, please, man. 어디 있어?
왼쪽 돌, 왼쪽 돌.
지금
확인, 확인.
정면 돌, 200, 200 돌.
정확히 3, 4번 쪽에 다 쏘. Nice. 하나 더 있을 거야.
기절.
오.
오, 하나 더 있다.
소피아.
야, 끝났어?
Ping 찍으면 돼. Nice, 나이다. 다운.
오, 소피아.
오, 오, 오.
Hey, two ping, two ping enemy, two ping enemy.
왜, 왜, 왜? 오케이, 오케이.
소피아, 베릴.
아, 해, 아, 씨, 영어로 보니까 답답해 죽겠다. 씨.
이번에 사람 있어, 소피아.
아.
이번 사람, 이번 사람.
네. 이번 사람.
오케이.
어, 이거 팔각정이냐 이거 방금? 우리? 예, two ping, two ping, two enemy.
팔각정이야.
오케이, 오케이.
보인다.
이거 꼭대기 존나 위험한데?
야, 하나 뛰었다. 정령아, 하나 붙어있다.
어디, 어디, 어디?
야, 미니, 아이씨!
<laughs>
미니 조무사! 아! 3번, 3번.
정령아, 바로 밑에. 바로 밑에, 바로 밑에.
내 바로 밑에?
Ghillie, ghillie. 정령이, 정령이. 아, 니야, 니야. 피오 니다.
확인, 확인.
깜짝아, 나 다른 줄.
송아, 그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다.
내가 찍어줄게.
Ghillie.
기다려봐, 피오 형. 나 거의 다 감았어.
불 좀.
니 기준 오른쪽, 니 기준 오른쪽.
사운드.
안전하게 해야 된다.
아, 저도 위험한데 이거? 저 팔각정 뒤 사운드네 방금 저거.
내가 해줄게. 내가 잡아줄게.
스르 팔각정 위 밑에 사운드였네 이거.
길리 저기 있구나.
건너갔는데, 아, 저기 있다. 길리 잡았다.
잡았어?
길리 기절 기절.
하나 집, 하나 집, 하나 집, 하나 집.
길리 기절 잡았어. 아.
사집 조심해봐.
팔각정일 거야 이거.
그래?
어.
빌리 어디였었어?
팔각정일 거야.
내 밑에 저.
길리는 4번이야. 정확히 4번.
야야야야야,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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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길리 건너간 거 잡았고.
팔각정 뒤에.
나 이거 안 잡을게. 잡아.
이번에 two ping, two ping, two ping, two ping.
Oh, someone, someone.
컷, 컷, 컷.
야, 기절이야.
왼쪽, 왼쪽.
Nice, nice, nice.
빨리 잡아. Nice, nice.
Nice.
Hey, hey, two ping, two ping, dangerous.
오케이, 오케이.
Dangerous. Dangerous. 쏜다.
올라가겠다 오른쪽으로. 쏜다고?
제 총구 화염구 썼어.
어디?
4번.
예, two ping, push, push.
4번에 총 화염구 탔어.
소피아 man.
Push, go, go. Let's get it.
왼쪽 조심해라 진짜. 왼쪽 각 너무 많이 열린다 니.
아 이거 각 에바야 에바야. 4번 ping. 몰래 붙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가자, 오른쪽 가자. 사업이 사람 있었어?
있었어. 얘가 북쪽 보고 있었어.
왼쪽 능선 조심해. 오른쪽 키 감다 나 이거.
여기. 얘 살짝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 아 일단 붙어야겠다 이거. 안되겠다.
붙어, 붙어, 붙어. 어그로 바로 끌어줘봐 그냥. 내가 오른쪽 쳐줄게 그냥. 바로. 아, 보인다 보인다.
이 형 라인으로
2번. Two ping, two ping enemy, two ping enemy.
오케이, 오케이.
Two ping.
들킬 것 같아?
왼쪽으로, 아니 왼쪽으로 보고 있어. 나무, 니 바로 앞에 나무. 돌 넘어 나무 거기 있어. 어, 그 너머 나무에 있었다.
가리 하나 기절. 3번 하나 기절.
Nice, nice. 오른쪽 감아줄게 나.
아 나 기자.
오른쪽, 오른쪽.
이거
Last one, last one.
오른쪽 더 감아다.
소피아 여기 kill kill kill.
오른쪽 감을게.
돌, 돌, 돌. Nice.
Nice, nice. Hey, hey, four, four people.
오케이, 오케이.
뽀삐? 미안. <laughs> 이거 BAP.
Hey, let's kill, let's kill, let's kill waypoint push. Go go.
Go go.
내가 오른쪽 끝에 완전 다 봐주다 갈 테니까 먼저 올라가봐. Push 가봐.
내가 봐줄게요.
아, 이거 보는 게 push가 일단 그 가도 상관없어. 내 자리 괜찮아가지고.
오.
Ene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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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emy.
뭐야, 뭐야.
오른쪽 감는다.
돌에 있다.
정확히 4번. Green ping.
오른쪽 감아줄게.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확인했어. Two ping, two ping enemy, two ping enemy.
기절, 기절. 오른쪽 기절.
발기절 발기절 소피아.
Two ping 기절인가 보다.
아, 뚜빙 기절.
나 확킬 쳐봐 이거.
Last one, last one, last one.
확킬 쳐 이거 내 밑에.
My kill, my kill, my kill.
내
아, 오케이, 오케이.
Okay, thank you, man.
바로 밑에 기절kill 있어.
My kills. 니 바로 밑에?
어, 내 다리 밑에.
<laughs> 프라이팬 레. <laughs>
오케이, I'm tanker, tanker.
Okay, man. Thank you, man.
<laughs> 탱커.
<laughs> 탱커. 탱커, nice.
빨리, 빨리.
Okay, man. Okay.
Follow me.
Okay, man. <laughs> Okay, man. 탱커, 탱커, let's get it.
오케이 man.
안녕하세요.
<laughs> Holy shit!
안녕하세요.
Oh shit!
<laughs> 집에 들어가면서 안녕하세요 하는데?
<laughs> 사람 없어.
사람 없어?
<laughs> Oh shit!
친구야. 어디야?
야, 그냥 한국인인데?
한국인인데 진짜?
<laughs> 어, enemy. 어, 왜?
<laughs> 에이, 소닉 저무사?
전화하는 거야?
소닉, 실버?
<laughs> 실버.
<laughs> 나 진짜. 이거 소피아.
예.
한국 come on, 한국 come on.
<laughs>
오케이, 오케이.
한국 come on.
한국, let's get it.
Come on, come on, come on.
아, 아.
왼쪽 아래 있을 것 같은데? 클리어 안 됐네. 왼쪽 아래인데?
여기 본 거 같은데? 여기 본 거 같은데? 1번 본 거 같은데? 1번 ping, 1번 ping.
1번 ping? 오케이, 오케이.
소피아 1번 ping, go go.
오케이, 오케이. 탱크, 탱크.
1번 ping, go go go.
맞아?
아, 1번 핑 라인이 있지 싶다.
나 본 거 같은데, 금방? 머리 본 거 같아. 넘어 쪽? 에이씨, 어디 숨어있냐, 얘?
그러게.
Last 조무사. 소피아, last 조무사.
아,
Last people 조무사.
아, 이상한 걸 지금 이상한 걸 시키냐고.
really? 아, 진짜 조무사.
진짜 조무사, 진짜 조무사.
<laughs> 야, 뭐야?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오오오오오.
소닉 저무사, 소닉 저무사, 실버 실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친구야, 빨리야.
오른쪽 밑에 어딘가 있는 것 같은데?
어, 탱크, 탱크.
오케이, thanks thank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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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참 찾았어.
Nice nice.
아이.
Good 소피아. 플레리다.
플레이 1.
플레이 1이라고?
어우 씨.
야, 이거 제일 높은 tier 나온 거 아이가?
I'm last match. Sorry, sorry, 소피아 man.
Oh my God. 오케이, 오케이.
<laughs>
Next time, 소닉 저무사.
오케이, 오케이.
<laughs>